아, 어, 꼭 다시 보고 싶다 진짜로. 제희 맨날 ML 끝나고 같이 갔던 거 있잖아요. 그 점심이 먹으러이틀 이트! 이트 샌드위치 가게 하우 내가 되게 좋아했던 게 샌드위치가 진짜 막 무슨 요만큼 나갔고 안에도 엄청 푸짐하고 디저트로 과일까지 갖다 주고 이러니까 되게 행복했습니다. <laughs> 아 오늘 수빈이 드림레스 일어나요? 어. 그러죠 여기다. 바로 나오고 나니까. 바로 나오고, 생각보다 시작할 어, 깝구나 원래 저렇게. 바, 그러니까 바뀐거 없어. 원래 그런... 저렇게 단순했었나? 근데 이거 옆에 건물들도 조금씩 바뀌었다, 그지? 맞아 그러니까 되게 새로운데요. 이, 먹다, 먹다. 아, 어, 맛있겠다. 아, 사람 많네. 우리가 그때 먹었던 게 프렌치 토스트야? 그때 이게 맛있었어, 이게 컸던 걸 기억해 했 맞아, 우리 디럭스 클럽 많이 맞아. 먹었었어 저는 디럭스 클럽이요 저도요 형 일단 그러면 그릴드 살몬 샌드위치 하나 먹을게요 휴닝이는... 아... 휴닝이는... 휴닝이는 아, 다 기억했다가 시키면 돼 디럭스 클럽 휴닝이도 어, 자, 5초 주택이 보내라고 디럭스 클럽 오케이. 디럭스 클럽 세개 제가 주문할게요 그래. 디럭스 클럽 세개형뭐 먹을 거야? She just mm -hmm. takes. She just takes sandwich. sandwich? Yeah. Okay. English uh, English Hi. Hi. Uh, thank you. Oh, We will order. Yeah, uh, we will order 3 deluxe dil club. At, yeah, deluxe club and one grilled one grilled salmon sandwich. 치즈스테이크 샌드위치. 네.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아 귀엽냐. 그래도 잘 주문한 거죠? 잘했어. 참. 너네 첫손을 잘했어. 하나 안 빠졌겠지? 오, 와, 맞아, 이거였어, 맞아, 맞아. 맛있어. 야, 내가 네, 어 맞아. 어, 이거, 페츠가 맛있어. 야, 나도 클어저 클럽이에요? 와, 아, 저거 맛있겠네. <laughs> 우와, 세상에. 와, 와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빨리 먹자, <laughs> 빨리 먹자. 와, 진짜. 잘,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오랜만이다. 와, 행복해. 맛 있어요. 여 괜찮아. 맛있다 이거. 응, 맛있어. 빵이 맛있다. 어, 어 진짜 똑같은 메뉴 시키니까 되게 뭔가 느낌이 새로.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 이거 먹고는 어디 갈까요? 짬타만 가서 가고 싶어. 지금 날씨도 많이 좋아져갖고 가도 재밌겠다. 좋아요, 좋아요. We are K-pop Mnet.